안녕하세요, 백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학교 2학년 과학 4단원 식물과 에너지에서 증산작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앞에서 식물의 잎에서는 광합성이 일어난다 라고 배웠었죠. 식물 잎에서는 광합성뿐만 아니라 증산작용도 함께 일어나고 그 증산작용이 일어나는 곳이 바로 기공입니다. 먼저 그 기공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기공은 잎의 표피에 있는 구멍이라고 보시면 되고 잎의 내부와 외부를 연결해 준다라는 것이죠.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산소와 이산화탄소, 수증기와 같은 기체가 다니는 통로 역할을 해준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잎의 앞면보다는 뒷면에 많이 분포하는데 우리 햇빛을 많이 받는 잎의 앞면에는 많은 광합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구멍을 뚫어서 놔둘 여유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햇빛을 덜 받는 잎 뒷면에 기공이 많이 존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로 낮에 열리고 밤에 닫히는데, 그래서 기공이 오픈될 때 낮에 기공이 열리게 되면 증산작용이 아주 활발하게 나타나고 밤에는 기공이 닫히기 때문에 증산작용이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옆에 그림을 보면 공변세포가 두 개가 있고 그 공변세포 두 개 사이에 기공이 위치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또 표피세포라고 나와 있죠. 표피세포는 잎의 바깥층에 있는 납작한 모양의 세포이고요. 그리고 안쪽에 여러 가지 세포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표피세포는 특이하게도 엽록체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단순 보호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변세포입니다. 우리 앞에서 기공이라는 것은 단순 구멍이 아니라 열리고 닫히는 기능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 열리고 닫히는 기능을 하는 것이 공변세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공변세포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공변세포는 표피세포가 변했다라는 것을 보시면 되고, 특이하게도 엽록체가 있어서 광합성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공변세포 바로 옆에 표피세포는 엽록체가 없어서 광합성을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표피세포가 변해서 공변세포로 만들어졌지만 그 공변세포는 특이하게도 엽록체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기공이라는 것은 두 개의 공변세포가 자리를 잡아서 만들어준다라고 보시면 되고, 공변세포의 특이한 구조로 인해서 그 기공이 형성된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공변세포는 기공 쪽 세포벽은 두껍고요, 바깥쪽 세포벽은 얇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 옆에 그림에 볼게요. 공변세포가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중앙에 녹색깔로 진한 형태 보이시나요?
이 진한 부분이 두꺼운 세포벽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나머지 공변세포의 둘레 가장 바깥쪽 세포벽은 얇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기공이 열리기 위해서는 공변세포에 물이 들어가게 되면서 공변세포가 빵빵하게 변하는데, 그때 두꺼운 쪽에서는 많이 늘어나지 않고요, 얇은 쪽에서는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 두 개의 차이에 의해서 기공이 형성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실험을 간단하게 우리가 해볼 수가 있는데, 우리 길쭉한 고무풍선 있죠? 그 고무풍선에 어느 정도 적당한 공기만 집어넣고 한쪽 면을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테이프가 붙은 쪽이 두꺼운 세포벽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붙지 않은 나머지 반대쪽 면이 얇은 세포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테이프를 붙여준 후에 다시 공기를 빵빵하게 최대한 넣어주면 되는데, 이때 풍선의 모양이 어떻게 변하는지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변하냐면 이렇게 약간의 휘어진 형태로 풍선이 변한다라는 것이죠. 휘어지는 쪽은 테이프가 붙여져 있는 안쪽으로 보통 말리게 되고요. 나머지 붙지 않은 쪽은 팽팽하게 늘어나면서 이런 부메랑 형태의 모양으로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두 개의 공변세포가 서로 마주보면서 이런 형태로 나타나기 때문에 물이 투과가 되면 어떻게 된다? 가운데 기공이 형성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원리를 꼭 기억을 해주시고 한번 잎의 단면에 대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잎을 보시면 표피 조직이 양 끝에 있고 공변세포는 잎의 뒷면에 있으니까 보시면 공변세포가 있는 쪽이 잎의 뒷면이고 없는 쪽이 잎의 앞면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잎의 앞면에서는 공변세포가 존재하지 않는데 다시 한번 보면 울타리 모양으로 이렇게 많은 세포가 빽빽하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 울타리 조직이라고 해서 여기에는 많은 양의 엽록체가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앞에서는 많은 햇빛을 받게 되면 최대한으로 광합성이 일어나게끔 효율적으로 진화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뒷면에 보면 공변세포가 존재하고 그 구멍을 통해서 기체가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하다라고 했었죠. 그 뒤쪽에서는 세포들이 듬성듬성 위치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간이 있다. 그 공간을 통해서 기체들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잎맥 보이시죠? 이 잎맥에는 물관과 체관이 함께 있는데, 물관은 물이 이동하는 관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 체관은 잎에서 만들어진 양분들이 이동하는 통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기억하시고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할게요.
증산작용입니다. 증산작용은 식물체 내 물이 잎의 기공을 통해 수증기 상태로 빠져나갔다라고 보시면 되고, 정확하게 잎에서 증산작용이 일어나는지 일어나지 않는지 확인할 방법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밑에 실험을 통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은 두 개의 시험관을 준비를 해주시고, 한쪽에는 잎이 있는 식물을, 한쪽에는 잎이 없는 식물을 준비를 해줍니다. 그러고 난 후에 똑같은 양의 물을 넣어주고 그 물 위에 기름을 한 방울씩 떨어뜨려 줍니다. 그리고 시험관 입구는 솜으로 막아주고 이 시험관에서 물이 증발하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 그리고 난 후에 각각의 식물에 비닐 주머니를 씌워준 후에 밀봉을 하는 것이죠. 그러고 나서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시간이 지난 후에 실험 결과를 확인을 했더니 잎이 있는 시험관 속에 물이 줄어들었고 비닐 안쪽에는 물방울이 맺혀서 더 뿌옇게 흐려졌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잎이 없는 시험관도 같이 확인을 해볼게요. 잎이 없는 시험관을 봤더니 물은 거의 줄지 않았다. 그리고 비닐도 뿌옇게 흐려지지 않았다. 물방울이 맺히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식물의 잎에서 수증기가 나가게 되는데 그때 시험관에 있는 물도 함께 식물이 흡수를 하고 빨아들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실험을 통해서 식물의 잎에서 증산작용이 일어나고 수증기가 빠져나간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물의 이동입니다. 우리 잎에서 증산작용이 일어나면 잎에 있는 물이 줄어들었다고 볼 수가 있죠. 그 줄어든 양만큼 잎맥의 물관에서 물이 이동한다라는 것이죠. 우리 앞에서 잎의 단면 구조를 한번 봤었죠. 중간에 잎맥이라는 게 있었고 그 잎맥 안에는 물관과 체관이 함께 같이 있었다. 그 체관은 식물에서 만들어진 양분이 이동하는 통로였고 물관은 물이 이동하는 통로였다라는 것이죠. 그 잎맥에서 물관을 통해 부족한 만큼 잎에 물을 공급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관이라는 것은 잎맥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뿌리부터 줄기까지 모두 함께 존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뿌리에서 흡수된 물이 줄기와 물관을 따라 잎까지 올라가는데 여기에서 어떻게 물이 중력을 거스르고 잎까지 올라가냐라는 것이죠. 그 원동력이 바로 증산작용이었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앞에 실험에서 봤듯이 시험관에 있던 물이 줄어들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우린 이거를 보면 어떻게 된다? 잎에서 증산작용이 일어났고 부족한 물을 잎맥에서 채워줬고 또 그 나머지 부족한 물들을 뿌리에서 채워줬다. 그러면 그 뿌리는 어떻게 바깥에 있는 물을 흡수하게 됨으로써 공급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다섯 번째, 증산작용이 잘 일어나는 조건입니다. 증산작용이 잘 일어나기 위해서는 빛의 세기가 강하고 온도가 높고 습도가 낮고 바람이 잘 불 때 보통 증산작용이 잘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때는 대부분 우리가 빨래가 잘 마르는 조건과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증산작용이 잘 일어나는 조건을 봤을 때 이것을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아, 빨래가 잘 마를 땐 언제 잘 마르더라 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면 금방 문제를 풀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증산작용과 광합성의 관계입니다. 우리 증산작용과 광합성의 공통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낮에 둘 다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그거를 생각을 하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낮에 기공이 열리게 되면 공기 중에 있는 기체가 자유롭게 이동 가능하다라고 앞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광합성에 필요한 이산화탄소도 자유롭게 이동 가능하겠죠. 이때 기공이 열리면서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게 되고, 우리가 증산작용이 또 활발하게 일어나면 물이 뿌리에서부터 잎까지 잘 공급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물 공급도 잘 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우리가 광합성에 필요한 원료가 무엇이 있다라고 했죠. 바로 이산화탄소와 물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낮에 보통 광합성을 하고 증산작용이 일어나기 때문에 무엇이 있다? 햇빛, 태양에너지, 빛 에너지가 잘 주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를 통해서 이산화탄소, 물, 원료가 있고 광합성에 필요한 빛 에너지까지 있으니까 광합성이 잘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 증산작용과 광합성은 그래서 보았을 때 빛의 세기가 강하고 기온이 높은 낮에 주로 일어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 이를 통해서 기공이 많이 열리면 식물의 증산작용이 활발해지고 광합성도 동시에 같이 활발해진다라는 관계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